저희 부인이 O형이고 저는 A형이었고 아침 식사 같은 것도 자기 위주로 해서 가볍게 먹자 그래가지고 뭐 토마토 주스를 준다든가 저는 또 이렇게 뭔가를 씹어 먹어야 이렇게 포만감이 드는데
네. 응. 자기 토마토 그냥 썰어서 먹으면 되잖아.
제가요?
응.
제가 지금까지 서비스한 것도 많은데.
이야, 이 남자 이거 문제다. <laughs> 자기 이렇게 살면 이사 갈 때 조심해야 돼. 버리고 간다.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그렇게 생각해. 자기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을 딱 공양을 준비해가 마누라를 깨워서 좀 대접해 봐요. 아, 그럴 때 자기도 자기 위주로 식사를 준비하면 되잖아. 무겁게 준비하면 되잖아. 부인할 때는 가볍게 하고 내가 할 때는 무겁게 하고, 어, 아침부터 불고기 하고. <laughs> 그거 뭐 불평할 게 있어요. 해먹으면 되지. 요즘 밥은 밥통에 하고 뭐 다 하는데 부인 문제가 아니고 요즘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자기 그렇게 생각하면 천대받아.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네.
오기 전에 제가 이렇게, 아이고 떨리네. <laughs> 일기장을 몰래 훔쳐봤는데 시월 십이일자 일기로 나에게 있어서 엄마란 밥 해주고 청소해주고 빨래, 빨래 해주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된다. 엄마는 정말 싫다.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네.
그래 어떻게 하면 아들한테 이렇게 좀 이렇게 좋은 엄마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네, 남의 일기장은 안 봐야 됩니다. 안 봤으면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예, 또 질문하세요.
저는 살갑고 이쁘고 어리고 자꾸 다독여주고 싶은데 그쪽에서는 이러는 게 싫은가 봐요. 그럼 나는
아니, 그러면 늙은 여자가 뭐가 좋다고? 이건 딴 집에서 자라서 왔는데 자기 남자가 좋아서 왔는데 그 남자 뒤에 어떤 늙은 여자가 하나 붙어가지고 그걸 자꾸 엄마라고 하라 그러니까 적응이 아직 안 되는 거예요.
예, 적응이 안 된다고요.
예, 예. 시간이 좀 걸려요.
어, 예,
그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시간이 좀 걸린다니까.
예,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어머니니까 약간 조심성스럽잖아.
예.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아, 그게 불편한 겁니까?
불편하지. 근데 요즘 여자 귀하다는 거 알지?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알아, 몰라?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똑똑한 여자 데리고 살기 쉬운 줄 아나? 순진한 거 만나면 골치 아파. 왜? 착하고 순진한 거는 겉으로 보면 좋아 보이는데 속을 알 수가 없어.
근데 이 성깔 있는 건 지 속을 금방금방 드러내니까 조금 귀찮긴 해도 저게 뭐 지금 상태가 어떤지 내가 훤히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저걸 알고 나를 알면 뭐라고? 백전 백승이다. 그래서 성깔 있는 게 사실 훨씬 살기가 나. 조금 시끄럽지. 조금 시끄러우면 내가 약간 받아주고, 아이고 미안하다 해주고, 뭐 상대가 고집하면 그래 그래 네 말 맞다 맞다 맞다. 아이고 똑똑한 여자 만났더니 내가 고생이 이러고 넘어가면 돼. 그 똑똑한 여자가 왜 자기한테 시킴 시킨 대로 예의하고 살겠어? 요즘 같은 시대에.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 머리 깎고 중대든지.
애기 그 목욕시키는 거는 완전히 동생 차지가 됐고, 토요일 뭐 주말 되면은 동생한테 아이를 맡겨놓고 올케가 친구 만나러 나가고, 동생네 집에 갈 일이 있었는데 친구 만나러 갔더라고요. 어, 저희들이 왔다는 소리를 듣고도 음, 밤늦게 술 먹고 새벽 한 시 반에 들어오더라고요.
자기는 결혼했어요.
네.
남편이 자기 동생처럼 해주면 자기 얼마나 좋을까?
네, 물론 굉장히 좋겠죠.
자기가 부러우니까 질투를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심보가 내가 보니 더럽다. 첫째, 남의 인생에 남의 가족에 간섭하지 마라. 두 번째, 자기가 역방향으로 생각하고 있다. 세 번째, 뭐 보기 싫을 수는 있어요. 성지 심보가 더러워서 안 가는 거지 그 올케가 문제가 있어 그런 거는 아니다. 그래서 옛날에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는 얘기에 딱 맞는 사람이 돼가지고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 내외가 결혼을 하면 이웃집처럼 딱 별개를 생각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딸을 뒀다. 딸네 집에 갔더니 아침에 여섯 시에 딸은 자고 사위가 일어나서 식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뻐 보이지? 근데 아들네 집에 갔다. 며느리는 여섯 시까지 찾아빠이 자고 아들이 일어나가지고 아침 준비를 하고 있다. 눈에 불이 켜져 안 켜져? 똑같은 일이에요. 그럴 때 딸의 경우는 딸을 깨워서 남편한테 이러지 마라. 네가 가서 거들, 네가 해라. 이렇게 아들인 경우는 우리 아들 착하다. 나는 평생 살면서 남편한테 이런 사랑 못 받아서 너 이런 사랑을 그리워했는데 네가 네 아버지 지은 죄를 네가 다 갚구나. 응? 이렇게 아들을 격려해 주어야 돼. 모진 시어머니 밑에 모진 며느리 나온다고 자기 아들이 그렇게 하는 건 또 못 봐요. 어머니한테 자주 보내주세요. 자꾸 가라 그래. 어, 자꾸 어머니한테 보내줘. 그래서 안 갈라 그러더라도 어, 불편해도 자꾸 가라 그래. 물론 뭐 수다 떨고 이건 며느리 좋지만은 늙은 할매가 뭐 며느리가 좋고 아들이 좋고 그러니까 안 하는 거는 누, 누 문제고 남편 문제고 나는 하라고 말해주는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 두 사람 사이에 내가 방해되지 않도록 하라 이런 얘기야. 어, 말만 그러면 나는 좋은 며느리도 되고 좋은 아내도 되는 거예요. 가능하면 같이 안 살고 자주 가서 돌보는 게 모시고 오는 것보다 훨씬 나아. 사실은 숨 넘어갈 때까지 옆집에 놔놓고 돌보는 게 나아.
근데 마지막 한 육 개월이나 진짜 꼼짝도 못할 정도가 되면 가까이서 모셔야 되지만은 그 전까지는 가능하면 따로 살면서 돌봐드리고 반찬도 해다 드리고, 몸이란 건 늘 조금씩 아픈 거예요, 늙으면. 어, 그러니까 늙어가 아프다는 걸 외면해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다 걱정할 필요도 없고 그래. 나이가 들면 아야야야 소리 입에 붙이고 사는 게 인생이기 때문에.
게도 소유를 할 수 있는 것인가?
네. 없어요.
없는 거예요?
네.
그럼 저희 엄마는 항상 저가 저는 엄마 거라고 하는데 엄마는 그러니까 엄마는 자식을 소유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소유해요? 음. 엄마는 자기를 자기 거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 뱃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내 거예요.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엄마가 자기 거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반발이 있어요, 없어요?
아, 좀 있어.
나는 내지, 내가 왜 엄마 거고 이런 생각 안 들어요?
들어요.
그래. 그러면 자기가 한번 생각해봐. 자기 뱃속에서 나가 키운 것도 지 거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반발하는데, 이렇게 어쩌다가 만난 여자를 이건 내 거다 이러면 이 반발할까 안 할까?
안 안 됩니다. 그래서 막 집에 던지고 이래 막 욕을 가면 이러고 욕을 하거든요.
고치려고 해도 안 고쳐지는 걸 어떡하느냐. 그러니까 자기가 한번 죽었다가 다시 한번 나야 돼. 요 나가시면 전파상에 가서가지고 전기 충격기를 하는, 자기가 성질을 낼 때마다 이걸 탁 지져버려야 돼. 그래가 딱 까무러 쳐버려요. 그러면 이제 한 번 죽은 거거든요. 다섯 번만 하면 고쳐져요. 자기도 어떻게 못하는 습관을 중독성이라 그래. 죽음의 위협이면 끊어져요. 근데 그렇게까지 하면서 고칠 게 뭐 있노? 이 생각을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처음부터 저런 줄 알고 생긴 대로 살다가 노후에 과보를 받아라 이러니까 또 겨우 고치겠다고 해서 비방을 알려주니까 아니 누구한테 얘기한다는 거야.
마누라
마누라한테 왜 그 얘기하노? 지 성질고 줘봐라 또 책임을 전가하려고. 그럼 마누라가 아이고 여보 안 고쳐도 되니까 그냥 막 사세요 이 말 듣고 싶어서 그 마누라한테 얘기하면 안 돼.
그래 내가 같이 같이
딱 비밀로 하고 내가 그냥 저 방에 가서 몰래 나 혼자 팍 찢어야 돼.
우리는 왜 태어난 거죠?
순서가 뒤바뀌어 있어요. 이유가 있어서 태어난 게 아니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유가 생긴 거예요.
이유가 생긴
그러니까 왜 태어났냐고 자꾸 하면 태어나는 데는 이유가 없어요. 이미 삶은 주어져 있거든요. 주어진 이 삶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 즐겁게 사는 사람도 있고 괴롭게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네.
이 둘 중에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왜 태어났느냐라는 <laughs> 쪽으로 되돌아가게 되면 빈 공간을 발견하게 되죠.
노래 가사에다가 관세음보살을 넣어서 하면 그렇게 좋아요.
그러면 염불로 노래를 한번 해봐요.
관세음보살을 도로또에 넣어가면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서 한번 노나니 아무는 신령이요 달조차 하면은 깨어나니라. 이거 처음부터 이제 관세음보살을 하면요. <laughs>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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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아싸요. <laughs>
스님도 사람이신데 분명히 우울한 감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울할 때가 있습니다.
네. 스님도 저처럼 다만 알아차림을 통해서 부정적인 감정 이런 것들에 얽매이지 않으시는 건지, 아니면 이제 수행이 깊어지셔가지고 이제 부정적인 감정 자체가 올라오시지 않으신 건지,
저는 올라오고 얽매이기도 합니다.
어, 얼마나 얽매이는지 궁금해요.
어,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은 뭐 찰나일 수도 있고 한 일 분일 수도 있고 또 한 시간일 수도 있고, 그냥 스님도 자기처럼 똑같이 밥 먹고 똑같이 똥 누고 똑같이 잠자고 그냥 이렇게 사는 거요. 어, 때로는 기분 나쁜 일도 있고 때로는 기분 좋은 일도 있고, 다만 차이가 있다면 널뛰기를 좀 덜 한다는 거예요.
네.
기분 좋다고 막 그냥 날 끝까지 하고 기분 나쁘다고 팍 깔아앉고 이런 그 진폭이 좀 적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어째 사람이 나도 너처럼 괴로워한다 이 말을 들어야 속이 시원합니까?
시원합니다.